안녕하십니까. 엑스턴을 사업하고 있는 모란지점의 최윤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무료 회원 뽑으시는데 추천 코드를 받아서 가입을 하고 다시 로그인을 하면 안 된다는 분들이 너무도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까 동영상을 꼭 숙지를 하시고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카톡을 어, 많은 사람들한테 보냈어요. 그랬더니 누가 신고를 했는지 너무 많이 보내서 정지를 먹었어요. 육십 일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그 일단은 제가 보낸 걸 가지고 토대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가입 링크를 복사를 하셔서 편집을 하셔가지고 예, 지인분들한테 일단 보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내 추천 코드 가입 링크를 누를 거예요. 그죠? 그럼 누르면 이거는 지금 어, 보낸 것도 마찬가지고 그 주위에서 해주시고 그 가까운 곳에서 해주셔도 똑같아요. 하는 방식은 무조건 다 똑같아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린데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좀 있다라는 거죠. 조심해야 하실 부분이. 그래서 여기 맨 위에는 이메일 또는 모바일이라고 했어요. 이메일 또는 모바일. 저 같은 경우는 이메일을 추천 거드리지 않아요. 혹시 젊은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연세 있으신 분들은 메일 주소도 제대로 잘 못 집어넣기 때문에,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숫자로 하시는 걸 좀 권해드릴게요. 숫자로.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칠까지만 할까요? 그 다음에 아, 핸드폰 번호니까 여덟 자리니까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해볼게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여섯, 어? 이미 누가 가입했대요. 이 번호로 누가 가입을 했대요. 그러면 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자리. 자, 어, 이것도 벌써 누가 했대요. 그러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둘, 넷, 여섯, 여덟. 어, 이 번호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번호는 어, 다행히 없네요. 예. 그러면 이 번호라고 가정하에, 예, 이 번호라고 가정하에, 그러니까 이게 실험하는 거예요, 실험. 자, 비밀번호는 여섯 자리만 넣으셔도 돼요. 숫자, 영문, 특수문자 넣지 마세요. 예, 본인들이 좋아하는 숫자 여섯 자리만 넣으세요. 숫자 여섯 자리. 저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냥 예요, 예. 자, 홍길동.
자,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 아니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이 번호가 있으면 되게 좋겠네요. 이 사람. 부럽네요. 자, 이메일 주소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거 그냥 가짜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지메일로 만들게요. 그냥 팔까지 만들게요. 구까지 넣어서 만들게요. 예, 이렇게 이메일 만들었어요. 원래 있는 메일 넣으셔야 되는 거 만들어서 넣으시는 게 아니고, 예, 기존에 있는 메일 주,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사, 사장님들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이 밑에 숫자 이, 구, 삼, 구, 이, 구잖아요. 그죠? 체크하고 보내기 보내볼게요. 그러면 성공했다고 나오죠? 확인. 그러면 확인 눌러주면 좀 기다리시면 빠져나가시면 안 돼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왜? 이게 대만 서버로 넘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여기서 왜 로그아웃을 하시는지를 모르겠어요. 로그아웃을 하고 있, 로그아웃을 하잖아요. 데이터가 넘어가기 전에 내게 잠겨버려요. 로그아웃 하지 마세요. 그냥 내비두세요. 이대로 내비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 정보로 가시는 거예요. 로그아웃 하실 필요 없어요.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기 때문에. 내 정보 가면 어떤 게 나와요? 추천 코드가 바로 나오죠. 그리고 십 퍼센트, 무료 회원이니까 십 퍼센트죠? 그 밑에 오만, 오만 원의 포인트 이미 들어와 있죠? 근데 왜 여기서 왜 다른 걸 만지시냐고. 만지지 마세요. 아무것도. 지금 만질 필요 없어요. 그냥 추천 코드만 알고 계시면 돼. 숫자를. 이거 메모해 놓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일, 이, 팔, 사, 삼, 이, 이. 그죠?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뭐가 있어요? 추천 코드 있잖아요. 그걸 누르세요. 그럼 추천 코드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숫자만 외우면 된다 그랬죠? 숫자만. 일, 이, 팔, 사, 삼, 이, 이. 자, 본인이 카톡이든 문자를 받으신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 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로 다시 가보자는 거죠. 이렇게. 일로 오세요. 그 사람이 보낸 거를 복사를 하세요. 전체를 복사. 복사를 하시고 이거를 다시 붙여넣기 여기다 하세요. 그 다음에 편집을 좀 하시면 되죠. 여기 뭐라 그랬어요? 본인 회원번호로 변경 후 전송이라고 돼 있잖아요. 요 숫자만 변경을 하시면 돼요. 변경. 팔사.
삼 둘 둘 됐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쭉 올리세요. 자, 이름 바꿔야 되겠죠? 본인 이름으로 홍길동으로, 홍길동으로 이제는 보낼 거니까 홍길동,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잘 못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가입 링크를 이렇게 여기까지만 복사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 코리아 점 엑스 다시 티유알엘 엑스턴 점 컴까지만 복사하시는 거예요. 컴까지만 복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 보내놓으세요. 자기 거에다가 이거를 전체를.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크롬으로 가시는 거예요. 크롬으로. 바탕화면에 가면 크롬 있죠? 크롬에다가 여기 주소창에다가 붙여놓은 거, 방금 붙여놓기 한 거 있죠? 요거를 넣고 주소창에 넣는 거 검색창이 아니고요. 주소창에 넣고 엔터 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열려요. 그리고 우측 삼, 우측 상단에 보면 삼 점이 있어요. 삼 점. 그죠? 삼 점 있죠? 요 삼 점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홈 화면 추가. 이걸 누르세요. 그러면 엑스턴 바로가기. 바로가기. 인터넷으로 컴퓨터로 하면 즐겨찾기라는 걸 하는 거예요. 이렇게 추가를 하세요. 추가. 그러면 바탕화면에 만들 거냐? 어, 나 만들 거야. 그럼 추가하면 됐죠? 그러면 얘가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어디에? 이렇게. 여기 하단에 만들어졌죠? 맨 끝에. 클릭. 그때 로그인 하셔요. 이렇게. 아까 만든 게 계정이 뭐죠? 계정이, 자, 숫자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이잖아요. 번호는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잖아요. 아, 로그인. 돼요, 안 돼요? 방금 사용한 번호 정보 유출로 인해 노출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변경하는 게 좋대요. 그러면 변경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요. 이게 뭐, 구, 뭐 이거 가지고 뭐, 뭐 큰 돈을 빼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무료회원을 뽑는 거니까. 어, 변경하는 것도 좋죠. 자, 어떻게 변경해요? 내 정보 들어가셔요. 비밀번호 변경이 있죠. 여기 보시면 비밀번호 변경이 있죠. 비밀번호 변경 누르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기존의 번호가 뭐였어요? 숫자가. 자, 일, 이, 삼, 사, 오, 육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변경할 숫자가 뭐예요?
똑같이, 똑같으면 안, 이상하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삼, 사, 오, 육, 칠. 확인. 성공. 다시 로그인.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이, 삼, 사, 오, 육, 칠. 로그인. 로그인 돼요, 안 돼요? 되죠? 근데 왜 안 되느냐? 내가 누르다가 손들이 크신 데다가 조그만 자판에 엉뚱한 걸 클릭을 하게 되면 당연히 로그인이 안 되죠. 자, 추천 코드 가볼게요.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죠? 안 될 수가 없어요. 안 되는 거 백 퍼센트 본인 실, 본인 실수예요. 컴퓨, 얘 서버가 나쁜 게 아니고, 서버가 저기 잠기는 게 아니고, 내가 뭔가를 백 퍼센트 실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가 어려워요, 이게? 자, 동영상을 한 번 들어서 이해를 못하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열 번, 백 번까지도 돌려보세요. 내가 뭔가를 실수를 했는지, 뭔가를 빼먹었는지를. 그리고 궁금한 거 있거나 그러시면 상위 스폰서한테 여쭤보세요. 그리고 상위 스폰서들은 이런 것들을 숙지를 하시고 파트너들한테 알려주시고요. 그냥 무조건 뿌리지만 말고. 자, 다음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어, 동영상이 있을 때, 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